조금 더 한 살이 더 많으니까 좀 더 열심히 해야지.
나는 한 살이 적으니까 더 열심히 해야지.
아, 그럼 난 2살 많으니까 좀 덜 하고 친구들이 잘 해주겠지 이런 마음. 안녕하세요. 영박싱과 패션 라이브 커머스과가 만났습니다. 저는 패션 라이브 커머스과
유빈, 수민.
그리고 과대 김민경이라고 합니다. 쇼호스트만 배우는 줄 알았어요.
그지 그지.
말하는 것만 배우는 줄 알았어요. 카메라 뒤에 하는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맞아.
그것들을 배우니까
패션 라이브 커머스과에만 오면은 그 모든 MD, PD, 그리고 또 쇼호스트, 엔지니어, 그리고 더불어 사업하는 방법까지 저희 교수님이 알려주시거든요.
그런 학생들이 정말 많아요. Live commerce도 좋지만 패션 쇼핑몰 너무 관심 많이 온 학생들이 정말 많은데 쇼핑몰 창업에 대해서 알려주고 또 유튜브 편집,
오, 맞아, 맞아.
맞아요.
또 MD 역할, 약간 쇼핑몰 이렇게 만지고 하는 거 이것저것 다 알려주시니까
솔직히 패션, live commerce 다 따로따로 다 배우는 것 같아, 느낌이. 명확하게 나눌 수 있다는 점 중 하나가 이제 시청자들 그리고 구매자들과 쌍방향 소통이 가능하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들 다 쇼호스트 한 번쯤은 했거든요.
진짜 live commerce를 하고 상품을 판매하는 게 시험이었습니다.
그거에 따라서 이제 뭐 점수를 주시기도 하고.
그 방송이 끝나고 교수님께서 저희한테 피드백을 주셔요. 그때 봤지? 막 교수님이 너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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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말씀해 주신 거 그거 듣고 막 소름이 막 돋고 진짜 감사했어요.
나는 눈물 흘렸어. 진짜로?
아, 진짜? 아, 나 봤어. 눈물 흘리는 거.
왜?
아니.
잘하고 있다. 근데 이 점만 좀 보완된다. 격려해 주시면서 보완할 점 피드백 다 해주시고 뭔가 내가 힘들었던 게 싹 내려가는 느낌.
아, 당근 채찍, 당근 채찍 이런 느낌.
위로가 돼서 진짜 당근 책도 이렇게 약간.
맞아요. 저희 교수님들이 현장에서 직접 뛰시는 전문 쇼호스트님들이니까요.
그리고 PD님들도 계시고 엔지니어님들.
PD님 이제 직접 그 live commerce를 얼마 없을 때 최초로 운영하신 그런 교수님도 계시고요. 지금까지도 계속 쇼호스트를 하고 계시는 쇼호스트분들 정말 많으시고요. 저는 솔직히 다른 학과도 정말 많은데 전 돈 보고 왔어요.
저희는 그래도 옷뿐만 아니라 음식 같은 것도 팔고요. 다양한 거 많이 팔았잖아요. 우리 뭐 팔았죠?
농산물, 화장품, 이제 옷, 진짜
마늘도 팔았어요, 마늘.
맞아. 다진 마늘, 건조 마늘 이런 것도 팔고 저희 그냥 만물상이거든요. 그래서 패션 라이브 커머스과긴 한데 패션 외의 것도 팔고 패션도 배운다.
저희가 실례하면 진짜 교수님이 한 2주 전에 내줬죠? 2주 전에 제품을 던져줘요. 이거 너네가 알아서 다 공부하고 너네가 구성하고 너네가 이벤트 다 생각해서 판매해라.
구성해서
이게 실기다.
사람이 완벽할 수가 없잖아요, 솔직히. 자기가 생각하는 완벽에 다가가기가 정말 정말 어려우니까 도전을 하면서 성장해 나가는 그런 기회가 지금 저희 다 주어지고 있거든요.
막 쇼호스트 못하겠다, 내가 앞에 말하는 걸 잘 못해요 하시는 분들은 뒤에서 하시는 작업도 정말 많아요.
맞아요.
근데 그것도 취업이 또 잘 돼요.
굉장히 많거든요. 저희가 연계된 회사가 ssg.com, 쓱닷컴, 현대홈쇼핑과도 이게 협력을 했다고 들었어요.
와우. 맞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나갈 수 있으면은 신세계, 그 라인.
스타컴 약간 신세계 쪽이죠? 진짜 많이 한 실수가 이제 먹는 거 방송을 하면은 한쪽은 먹고 한쪽은 말을 해야 되는데 자기도 먹는 거예요.
한쪽은 말하고.
말을 해야 되는데.
그래도 뭐 지금은
요즘에는 그래도 조금 발전을 해서
지금은 또 아닌 게 저는 라이브 방송에서 좋은 점, 맛있는 음식을 공짜로 많이 먹을 수 있다.
좋은 점?
맞아요. 그리고 또 방송 끝나면요, 그걸 또 먹어요, 저희가.
아무래도 식품은 방송이 끝난 후에 보관이 애매하거든요, 솔직히. 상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먹방 같은 거 좋아하는 친구들, 먹는 거 좋아하는 친구들은 저희 학과 오시면 진짜 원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어, 이거 장점.
진짜 이거 장점. 여기서 내가 그냥 먹방 하면 돼요. 나에게 live commerce란 내 미래의 돈이다. 이번에 기말고사 방송 옷 판매했는데 정말 수익이 정말 잘 나왔어요. 돈이다. <laughs>
<laughs> 아무래도 커머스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해주세요.
<laughs> 안녕.